남편과의 불화설, 허니제이의 놀라운 사실 세 가지. 첫 번째, 걸스힙합의 어머니. 허니제이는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본명은 정한이다. 대학 졸업 후 한국 스트릿 댄스 씬의 대목격인 여성 크루 소울시스터즈에서 이 년간 활동했고 이후 걸스힙합에 집중하기 위해 리에이와 함께 퍼플로우라는 새 팀을 꾸렸는데 스트릿 씬과 방송업계에서 많은 러브콜을 받으며 여성 댄서들의 우상이 되었다. 레전드 댄서 제이블랙은 현재 한국에 자리 잡은 걸스힙합 스타일이 사실은 허니제이의 춤 스타일에서 유래한 것이며 자신의 춤을 한 장르로 만들었다는 점에서 매우 대단한 댄서라고 평가했다. 두 번째, 아픈 상처. 허니제이는 한 예능에 출연해 타인과 일대일 만남 힘들고 항상 누군가 나를 떠날 것 같아서 두렵다고 밝혔다. 여덟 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어머니와 함께 자랐고 홀리뱅을 결성할 수밖에 없던 것도 이전 팀 퍼플로우의 주축 멤버들이 모두 떠났기 때문이었다. 팬들은 쿨하고 배려심 넘치는 허니제이에게 이런 아픔이 있었는지 몰랐다면서 많은 위로를 해주었다. 세 번째, 남편 논란. 허니제이는 이천이십이 년 패션 사업가와 결혼하여 딸을 낳았다. 유튜브에서 허니제이 남편이 결혼의 장점을 말하지 못하고 딸 없었으면 헤어졌을 거라는 말에 공감을 했는데 남편에게 많은 악플이 달려 허니제이가 입장문까지 올렸다. 하지만 육아도 열심히 하고 허니제이와 달달한 모습들도 많은데 단편만 보고 비난하는 것은 안 된다는 반응도 많았다.